네.
이 노래 있는데.
어, 이 노래 있어? 그 노래 부르자. 그 노래 부르자. 어떻게 이렇게 머리 멋있게 잘랐어? 근데 앞머리도 다 잘라버리지 그랬어? 왜 앞머리를 남겼어? <laughs> 옛날에 중국 왕자들이 이 머리를 한 거야. 왕자들이, 왕자.
twenty-first century.
알았어? 알았지? 중국 왕자들이 이렇게 머리를 하는 거야.
Way.
어, 아유 귀여워. 이런 머리도.
미국 영, 영,
미국 뭐?
three ninety-nine.
프리, 프린, 프린스가 응, 멋있다.
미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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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국 왕은 미, 미국 왕
응, 응. 어, 미국 왕자님. 미국 프린스. 와, 멋있다. 야, 하람이가 더 커져버린 것 같아, 완전히.
수바로.
귀가 또 이쁘네.
아직 아직 하, 하람이 머리 자른 거 비공개인데 어머님 공개하시는군요.
어. 그래?
<laughs>
아, 아니야, 아직 안 했어. 이거 그냥 찍는 거야.
아니요, 하셔도 돼요.
예, 어. 아니, 이쁘.